나는 김밥 러버, 김밥 러버.
만나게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콧구멍 남담입니다. 현재 시각 네 시 팔 분, 오후 네 시 아니고요, 새벽 네 시 팔 분입니다. 새벽 네 시부터 어딜 가느냐? 김천으로 출발하기 위해 이 꼭두 새벽부터 지금 차로 나왔습니다. 오늘이 김천 김밥축제가 열리는 그날, 김밥축제 가려고 이 시간에 나와봤습니다. 일단 안전하게 김천까지 이동해 볼게요. 김천에서 만나요. 김천에 일곱 시 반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주차장에서 주차하고 잠깐 쉬다가 축제 장소 한번 탐방하러 올라왔습니다. 여덟 시 이십팔 분, 벌써부터 축제장이 버글버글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오늘 축제 장소가 어떤가 한 바퀴 둘러보고 김밥 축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천 김밥축제는 작년과 동일하게 직지사공원이랑 사명대사공원에서 열리는데요. 올해 아주 단단히 준비했다고 하는데 다들 분주하게 축제를 미리 준비하고 계세요. 축제 시작까지 한 시간 반이나 남았는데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 왜 이렇게 부지런한 거야? 지금 저 말고도 축제 장소로 이동해서 축제를 즐기기 위해 이동하는 시민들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제가 일곱 시 반에 주차장에 도착했다고 했잖아요. 잠깐 쉬고 있었는데 여덟 시도 되기 전에 주차장이 거진 다 찼어요. 요 축제 장소 근처의 주차장은 이미 만석. 대박. 작년에 김밥축제가 진짜 핫했잖아요. 그래서 이야, 야, 무슨 김밥축제 사람이 저렇게 몰리냐 했는데 올해도 여김없이 사람들의 이목이 아주 그냥 집중될 것 같아가지고 김천시가 단단히 준비했다고 하는데 저도 마음 단단히 먹고 새벽 네 시부터 집에서 일부러 나온 거예요. 근데 사람 마음 다 똑같은 거였다. 이 시간부터 주차하는 진짜 한국인들 대단스다, 대단스. 축제가 열리는 직지사 근처 주차장뿐만 아니라 김천 곳곳에 주차장이랑 셔틀버스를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더 수월하게 축제장으로 올 수 있다고 했는데 저는 셔틀버스를 타보진 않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정보는 알 수가 없겠네요. 나 김밥 먹을 수 있겠지? 사람들 많은데. 지옥 돼가지고 김밥 한 줄도 못 먹고 가는 거 아니야? 아침 일곱 시부터 왔는데? <laughs> 여기는 공원에 원래 있었던 테이블 같은 공간이고 저기 정자도 있고 곳곳에 사람들이 앉아서 축제를 즐기고 먹을 수 있도록 테이블을 많이 배치해 두셨어요. 빈백들이랑 캠핑 의자들이랑 테이블이랑 그늘막까지 곳곳에 진짜 잘 배치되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을 수용하겠다는 김천시의 의지가 보입니다요. 이따가 여기 다 사람으로 가득 차겠지? 그냥 막 합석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저기 죄송한데 저희도 같이 껴주시면 안 될까요? 하고.
언덕 올라오니까 인공폭포 앞에 먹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네요. 지금 여덟 시 사십일 분이거든요. 벌써들 자리를 다 맡아놓으셨어. 여기가 명당 자리인가 봐. 대박이다. 김밥 축제는 세 존으로 나뉘더라고요. 무지링의 무슨 존, 오잉이의 무슨 존, 햄찌의 무슨 존 이런데 그거 세 개 다 이름이 김밥 재료인 단무지와 오이와 햄이래요. 너무 귀엽죠, 이름. 캐릭터들도 너무 귀여워. 오늘 즐길 김밥축제 지도인데요. 요 노란 부분이 무지링의 명품 로컬 김밥존. 김천에서 맛볼 수 있는 멋진 김밥 먹을 수 있는 곳이고, 여기가 오잉이의 전국의 이색 김밥존. 요 분홍색이 햄찌의 이벤트 김밥존. 보조무대랑 이것저것 이벤트를 많이 하는 공간이더라고요. 저기서 게임 같은 거 참여할 수 있어서 저것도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제 생각에 오늘 축제 다 즐기면은 이만 보 예상합니다. 이만 보. 진짜 넓어요. 공연도 한대요. 나 자두 언니까지는 보고 집에 가야지. 진짜 김밥에 미친 도시다. 김밥에 미친 도시. 파지티브. 야, 그거 알지? 왜냐면은 이따가는 토종은 사진 못 찍을 것 같아요. 못 찍을 것 같구나. 나는 김밥 러버, 김밥 러버. <laughs> 미라이 사이코! 꼬다리야, 첫 번째 생일을 축하해! <laughs> 너무 귀여운 거 투성이어가지고 진짜 너무 재밌다. 아홉 시 사십사 분. 사람들이 겁나 많아졌습니다. 줄이 엄청 긴데 전광판에서 남은 수량을 알려주고 있어서 줄 서기 더 편할 것 같아요. 큰일 났다. 빨리 가야 된다. 요 노랭이 구역에서 김천에서 유명한 김밥들을 먹을 건데 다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제일 유명한 거는 청암사 인현왕후 김밥이거든요. 그거는 이미 줄이 너무 길어서 지금 저기가 부스인데 줄이 저 뒤에까지 이어져 있어서 인현왕후 김밥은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님들이 만들어주시는 김밥들은 채식 김밥일 거기 때문에 저는 패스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 나는 완전 육식주의자. 그래서 곱창김밥을 선택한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김밥 한 줄 일단 받았고요. 예전에는 전체 키오스크 주문을 한 다음에 각각 부스에 가서 김밥을 받았던 거였는데 이제는 각 부스마다 결제가 가능해서 오히려 결제하고 음식을 받기가 더 용이해진 것 같아요. 두 번째 김밥, 김천대학교 불고기 김밥을 선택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불고기 김밥은 한 줄에 오천 원. 작년과 같이 이렇게 뻥튀기에도 주시는 곳이 있고 다회용기에 주시는 곳도 있는데 요거는 좀 국물의 유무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 국물이 있는 거는 뻥튀기 받았다가는 국물 줄줄 될 거니까. 이제 이 김밥 두 줄 먹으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디 가서 먹어볼까? 단풍놀이 온 것 같기도 하고 나들이 온 것 같기도 하고 겸사겸사 아주 행복한 축제 같은 느낌이 났네. 제가 혹시 몰라서 돗자리도 가져왔거든요. 심지어 테이블까지 챙겼다고요. 피크닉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잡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하, 너무 힘들었다. 일단 밥불고기 김밥. 야, 내가 김밥 축제 와서 김밥을 다 먹어보다니 영광이다, 영광이야. 살다 보니 이런 김밥 축제도 참여하는 날이 온다요. 지금 몇 시부터 깨어있는데 아무것도 못 먹었는지 모르겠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너무 신선하다. 김밥은 신선하고 바로 싼 걸 바로 먹어야 돼. 곱창김밥. 오, 곱창김밥은 이 김밥 자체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 그냥 김에 말린 밥. 곱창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건가 보다. 음, 기대가 너무 컸나 봅니다. 곱창 맛있는데 굳이 내가 김밥이랑 같이 먹어야 할 이유는 모르겠다. 그냥 엄청나게 이색김밥은 아니에요. 이런 축제에 와서 내가 먹어보지 못한 김밥을 즐긴다. 이 정도 느낌이네. 어? 근데 기분이 너무 좋아. 이 축제 속에서 다 같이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먹는 것 자체가 너무 좋다. 아마 오늘 여기 사람도 엄청 많고 오기 전에 지도를 보니까 시내가 아니라 그냥 완전 산 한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커피를 못 먹을 것 같아서 집에서부터 커피를 내려서 담아왔습니다. 저, 저 잘했죠? 아예 뽀샷으로다가 오늘 하루 종일 이거 담아가지고 먹으려고 큰 텀블러에다 커피를 담아왔다고요. 음, 좋아 좋아. 요 김밥 포다장 먹고 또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다 먹은 다회용기는 곳곳에 배치된 다회용기 수거함에 넣어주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환경까지 생각한 김밥 축제. 진짜 일회용기 썼으면 쓰레기 엄청 많이 나왔을 텐데 조금은 번거롭지만 좋은 것 같아요. 오, 샤인말랭이도 먹어볼 수 있네? 샤인말랭이도 있어?
김천에서 샤인머스켓이 많이 나다 보니까 곳곳에 샤인머스켓 하는 곳도 있네요. 호두찰빵? 이벤트 참여하고 멋진 굿즈랑 과일 한 컵도 받았어요. 김밥 하나 먹었는데 진짜 후식까지 챙겨주는 너무 멋진 축제입니다, 여러분. 전 또 이런 이벤트 참여 못 참거든요. 지금 여기 부스 엄청 많거든요. 저 오늘 아주 바쁠 예정이에요. 그래서 마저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천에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는지 몰랐어요. 호두도 유명해서 호두 막걸리도 있고 자두 막걸리도 있고. 축제에 참여하고 나니까 김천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달까요? 초록색 오잉이의 이색 김밥존으로 가보겠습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기는 하지만 꽤 넓은 공간이어서 그렇게 부대끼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view가 너무 좋아서 view 보면서 그냥 걸으면 돼요. 야, 구름 무슨 일이야? 진짜 너무 예쁘다. 자연도 즐기고 김밥도 먹고 문화도 즐기는 일석다조 축제 되겠습니다. 뭐야? 어디서 소리 나는 거지? <laughs> 소리 나는 거 비밀이래요. <laughs> 나 여기 축제의 비밀을 알았다. 이렇게 멀리 멀리 배치한 이유가 있어. 이거 저기 밑에서 먹은 거 위에 올라가면서 소화시켜가지고 나 김밥 많이 사 먹게 하려고 나는 당해버렸다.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오잉이의 이색김밥존이라고 했잖아요. 오잉이의 이색김밥존에서는 전국 각지에 있는 이색 김밥들을 모아뒀더라고요. 작년에는 전국 김밥 부스가 이렇게 많진 않았는데 원활한 김밥 공급을 위해서 이색 김밥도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저 양쪽으로 쭉 이색 김밥존들입니다. 한 바퀴 싹 돌아보고 먹고 싶은 김밥을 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축제장 곳곳에 이렇게 일일구 구급대랑 구급대원들도 있어요.
제 방지용 아니야?
아, 급체 방지요? <laughs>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신나가지고 많이 먹어서 급체하면 나만 손해야. 요 오잉이의 전국 김밥 이색존에서는 작년에도 인기 엄청 많았던 이 날치알 와사비 김밥을 너무 먹고 싶었는데 지금 품절돼서 한 시간 뒤에 먹을 수 있대요. 그래서 일단 새로운 핑크색 구역 햄찌 이벤트존으로 이동해서 거기 구경하고 내려와서 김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부스에도 뭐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한번 가봐야겠어요. 와우!
콘. 멋진 평화의 탑 앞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저기까지 다 행사 부스인데 어, 이벤트 하는 데는 다 줄이 진짜 길다.
쿠폰. Thank you. I love you. 잘했어. 자, 이어서 오 번 소리 질러.
나도 뭐 하나 하고 싶은데
오, 육 번 소리 질러.
신라면을 획득했습니다. 게이더. 진짜 축제는 이런 거 참여하는 재미가 있다니까요. 또 김밥 축제가 얼마나 준비를 잘했냐면 애기들 노는 귀여운 에어바운스도 준비되어 있어요. 나도 에어바운스 좋아하는데 저기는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다. 생각해보니까 김밥이 몇 시에 다시 열리는지는 안 물어보겠다. 한 시간이라고만 하고. 이러다가 한 시간 또 지나가지고 나 날씨하게 못 먹는 거 아니야? 아, 나.
그래서 이거 귀여운 걸로 하나 붙여드릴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어, 뭐라고?
김밥 타투 했습니다.
가방에 필요도 돼? 일 번!
재미난 거 진짜 많아요. 메인 무대에서는 이렇게 행사도 진행되고 있어요.
알아야 될 건데, 네. 삼 번! 빙고! 오, 삼 번 빙고. 네, 팔찌로 두 번 확인했잖아요. 자, 갑니다. 김밥을 쌀 때 김이 찢어지지 않게 칼에 무엇을 바를까요?
<laughs> 오삼이랑 인사도 나눴습니다.
일 번 참기름, 삼 번 간장, 사 번 소금입니다.
참여가 진짜 할 게 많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된 것 같고요. 들고 계세요.
마요 참치 획득!
먼저 장갑 먼저 끼세요. 장갑. 장갑 먼저 끼세요. 장갑.
이벤트 이것저것 참여하고 다니니까 벌써 열두 시가 되었고요. 잠깐 짐 정리 한번 한 다음에 김밥을 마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대 가수로 자두님이 오시거든요. 자두님까지는 보고 가야 되는데 자두님 공연이 세 시 반에서 다섯 시 사이 예정되어 있는데 아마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나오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는 다섯 시까지 한번 있어 보려고요. 김밥 축제 처음과 끝까지 함께하겠다 이 말이지. 차 바퀴 사마귀야, 너 여기 있니? 얼른 자연으로 돌아가렴. 난 너가 찌부짜부대는 걸 원치 않아. 어, 불쌍해. 어, 됐다. 힘내. 사마귀야, 너 어떡하려고 그래. 이 험악한 세상 어떻게 살라고 그렇게 못 지나가서 왜 엄한 데 붙어가지고. 시간 좀 지나가지고 먹고 싶었던 날치알 와사비 김밥을 먹으러 왔는데 이미 또 재료가 동났대요. 와, 인기 많은 김밥은 아무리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네. 야, 집 가는 길에 날치알이나 사가자. 그 김 안에다가 그냥 날치알 넣고 와사비 쭉 짜가지고 먹으면 날치알 와사비 김밥이지 뭐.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어, 사람이 많으니까 정말 쉽지 않아요. 그래도 즐거운 건 사실이니까.
지금 다양한 김밥 세 줄 주문을 완료했고요. 주문하는 데만 사십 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찾는 건 바로 찾는 게 아니에요. 찾는데도 또 시간이 걸려요. 세 줄 다 받으면은 한 1시간 반 소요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뭐 이런 데 와서 이렇게 줄 서고 먹는 재미지 뭐. 기다려서 먹어도 먹을 수만 있으면 어디예요. 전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을 기다려 받은 김밥입니다. 요거는 톳김밥. 골목식당에도 나왔던 유명한 김밥이에요. 안에 톳이 그득그득. 이건 롤렐롱 김밥에 매운 잡채 김밥과 필레 치즈 스테이크 김밥 모시기 어쩌고저쩌고입니다. 테이블 운 좋게 자리 잡아가지고 앉아서 먹으려고요. 완전 캠핑 모드예요, 캠핑 모드. 김밥이랑 같이 이런 풍경에 있으니까 완전 소풍 온 사람 같지 않아요? 맞아요, 저 소풍 온 사람 같아요. 완전 신나요? 사실 한 시간 기다린 거 지친 거 안 비밀. 주문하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기다렸고 이 음식이 나오는데 또 한 사십 분 넘게 기다린 것 같아요. 와, 진짜 장난 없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반 걸려서 기다린 김밥. 일단 퓨어하게 먹어볼게요. 마요소스도 같이 주셨거든요. 근데 그냥 먹어봐요. 어, 어, 매콤하다. 음. 하, 우와, 진짜 맵네. 음, 음, 맛있다. 음. 치즈가 굳었는데도 치즈 향이 나니까 맛있다. 먹으니까 힘이 난다. 배고팠던 거네. 음. 양념 뭐지? 되게 맛있는데? 양념 고추지? 뭐지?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이제 오후 세 시가 다 돼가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조금 지쳐 보여요. 생각보다 즐길 거리도 많고 참여할 거리가 많으니까 하나도 안 지겨운. 물론 모든 게 줄은 길어. 그 즐길 거면은 그 줄 또 기다려야 되고 또 기다려야 되긴 하는데 원래 놀이공원 가도 줄 서면서 놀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놀이공원 왔다 생각하고 그냥 줄 서서 다 놀면은 만사 오케이다 이거야. 음. 어! 아! 뭔데? 구름 뭔데? 손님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죠? 저 너무 힘들어요.
음. 저는 김밥을 다 먹고 내려가는 중인데요. 아직도 김밥 사려는 줄이 어마무시합니다요. 어마무시해. 지금은 세 시 반이고 행사가 다섯 시 반까지 진행되는데 꽤 늦게 도착하신 분들도 계세요. 지금 막 올라오고 계신 분들도 계셔서 그분들이 줄을 또 새로 서기 시작하면서 여기는 완전 미어 터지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오, 다섯 줄 먹은 거 이 정도면 되게 성공적이랄까요, 진짜? 세 시 반부터는 메인 무대에서 축하 공연이 이뤄진다 해가지고 메인 무대로 이동해 보려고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잘 말아줘. 잘 눌러줘. 내년 김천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콧구멍 잘 말아줘. 잘 말아주세요.
말해줘! 마지막 무대까지 너무너무 재밌었다. 김밥축제 이거 끝장나네. 내년에 또 오고 싶은 김천 김밥축제입니다. 축제가 마무리되고 모두들 귀가하는 길로 이동 중입니다. 아무래도 많은 인파가 몰렸다 보니까 집까지 가는 길은 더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아요. 작년에 워낙 많은 인파가 몰리면서 김밥축제가 올해는 어떻게 될 것인가 궁금해서 와본 축제였거든요. 생각보다 준비가 잘 되어 있어서 많은 인파 속에서도 안전하게 모든 걸 이용하고 먹어볼 수도 있었습니다. 가을에 우리나라의 정말 다양한 지역에서 다양한 축제가 진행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시간과 일정이 맞는다면은 축제에 참여해서 지역의 명물도 맛보고 사람들과 함께 축제 분위기를 만끽하는 하루를 보내면은 아주 행복한 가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행복한 콧구멍 남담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들어가세요. 안녕.